안녕하세요. 서울역 연세공감의원 대표원장 남승균입니다. 오늘은 요즘 발목 다친 후에 내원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발목 재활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환자분들이 아셨으면 하는 내용들이 있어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의사 입장에서는 사실 재활운동 프로그램 진행하는 것은 당연한데 환자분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김희수 건강운동관리사 선생님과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역 연세건강의원 건강운동관리사 김휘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색하네요. <laughs> 제가 연세공감을 이제 오픈하면서 주변 병원과 이제 차별화를 위해서 두 가지 포인트를 잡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도수치료랑 운동치료. 다른 데서는 잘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사실 다른 병원에서는 이제 다치면 그냥 뭐 반깁스도 하고, 뭐 많이 아파하시면 뭐 주사도 하고, 뭐 프롤로라고 하는 주사도 하고, 뭐 체외충격파나 이런 일반적인 물리치료만 하고, 그래도 잘 안 나오면은 아, 운동하셔야 된다고 이제 뭐 종이나 이렇게 주고 이제 이거 따라 하시면 된다, 아니면 유튜브 영상 알려주시면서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근데 사실 그거 본다고 해서 환자분들이 제대로 하는 경우가 사실 별로 없잖아요.
네.
예, 해보니까 더 그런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해봐도 환자분들이 그걸 수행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결과가 그렇게 만족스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고 거기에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관리하는 그런 여러 요소들을 포함을 시켜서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희가 이제 이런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김희수 운동관리사 선생님을 이제 모셔오게 됐습니다. 그 선생님은 이전에는 이제 수술병원, 주로 이제 수술하고 나서 재활하는 병원이나 재활하는 환자분이나 아니면 운동선수들을 주로 이제 재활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이제 만나서 이제 저의 비전을 이야기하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그걸 이해해 주시고 이제 이직을 해 주셨는데, 그때랑 현재랑 차이가 있을까요?
네. 네, 물론 있죠. 어떤 점이냐면 이전에 일했던 병원은 특성상 이제 수술 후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입원을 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치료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어 있었고, 또 선수 같은 경우에도 매일 오전부터 오후까지 긴 시간 재활을 진행할 만큼 또 저한테 주어진 치료 시간이 많아서 그 당시의 병원은 저한테 주어진 치료 시간이 매우 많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은 반대로 환자분들이 그냥 일반인 분들이시고 또 주변에 바쁘신 직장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내원하시거나 많게는 두 번 내원하시니까 내원하지 않은 일주일에 5일에서 6일이라는 시간에 대해서도 혼자 관리하고 운동하실 수 있게끔 좀 방향을 조금 수정을 해서 치료하고 있는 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저희도 이제 처음에 이제 선생님이랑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짤 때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어려움이 좀 있었죠.
네네.
보통은 이제 일주일에 적어도 한 두 번, 세 번 정도 오면은 사실 정말 좋은데, 사실 직장인들한테 두 번, 세 번 오라고 하시면 잘 못 오고, 대부분 이제 점심시간이나 저녁 퇴근 시간에 맞춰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항상 요구했던 게 선생님 20분, 30분 안에 해결해야 된다.
적어도 두 번 정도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분들 바쁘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좀 타이트하게 뭔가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게 사실 쉽진 않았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반적인 외상 후에 이제 발생하는 그 흔히 얘기하는 이제 염좌에 대해서 재활이 이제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진짜 환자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진료실에서 지금 이렇게 많이 다쳐가지고 주사만 해가지고는 안 좋아질 수 있다.
네.
요거 운동 같이 하시면 훨씬 빨리 좋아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 환자분들이 제가 시간이 없어서 제가 왜 이런 걸 해야 되죠?
네.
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잘 설득을 해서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운동치료를 보내드리면 환자분들은 그런 걸 치료하다 보면 선생님은 그런 거에 대해서 더 크게 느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건 어떻게 느끼시는지.
어, 네, 원래 운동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많고 호의적인 분들도 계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종종 운동 자체를 조금 귀찮아하시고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단 그 거부감을 좀 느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알아듣기 쉬운 용어나 설명을 하고, 또 운동도 하기 쉬운 운동으로 이렇게 좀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진행을 하는데, 그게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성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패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제가 좀 더 운동을 할 수 있게 설득을 잘 할 수 있을까나 아니면 조금 더 도움되는 운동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편이고, 그렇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게 성공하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입니다. 내가 이 운동을 시켜봤는데 이거 하고 나서 바로 통증이 좀 좋아질 때, 그때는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도 내가 이거를 해봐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그 결과로 좋아지면 좀 이 중요성에 대해서 좀 인지를 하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쵸. 예, 저도 진료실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환자 만나서 이제 물어보면, 아, 운동치료 어떠신 것 같아요? 운동치료 해보니까 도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걸 한번 여쭤보면, 대부분의 분들, 경과 좋은 분들은 이제 되게 많고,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아, 계속 해야 되겠다. 그리고 언제까지 해야 되냐. 뭐 그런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그런 거에 대해서 더 이제 확신을 느끼고 더 적극적으로 이제 환자분한테 이제 꼭 필요하다고 이제 권해드리고 있고, 그렇게 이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운동 치료하시면서 그런 부분 말고 조금 더 힘든 부분은 없었나요?
일반적인 다른 치료들은 환자분들이 수동적으로 받기만 하면 되지만, 운동치료는 환자분이 능동적으로 실천해야 한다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물론 치료사가 환자분을 잘 이끌고 나가야 하는 것도 맞지만 환자분의 밖에서의 습관이나 아니면 숙제로 드린 운동들을 대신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지켜주시고 이행해 주시는 환자분들은 경과가 좀 좋아지는 편이고, 잘 안 지켜주시는 분들은 경과가 좀 더딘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과가 더딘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 운동 프로그램이 잘못된 건 아닌지라는 고민이나 아니면 제가 환자분을 이끌어가는 능력이 부족한 건 아닌지, 어떻게 하면 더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는 편이고, 두 번째는 이제 운동 치료라는 단어를 보면 운동이란 게 들어가긴 하지만 뒤에는 치료가 이제 붙습니다. 그러니까 치료적인 운동이라는 뜻인데, 물론 같은 운동의 범주 안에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밖에 헬스장에서 하는 그런 웨이트 운동들과는 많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 운동과 비교해서 운동 치료는 일단 부하가 굉장히 낮습니다. 쉽게 말해서 무게를 들어 올리는 식으로 강하게 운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아주 내 팔무게, 다리무게 쓰는 정도로만 먼저 진행을 하는 편이고, 또 동작을 크게 하는 것도 있지만 보통은 동작을 크게 한다기보다는 각각의 근육에 대해서 활성화시키는 디테일한 작업, 아주 미세하게 내가 잘 움직여 본다는 거죠. 그런 차이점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일반적인 인식과는 다르니까 이게 무슨 운동이야, 좀 힘들어야 운동이고 운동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대로 진행을 해보면 그런 쉬워 보이는 것들도 굉장히 힘들고 자기 다리 무게, 팔 무게도 지탱 못 하시거나 써야 하는 근육을 전혀 쓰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잘못된 인식들, 좀 힘들어야 운동이고 땀이 나야 운동이고 그래야 내 몸에 도움이 되라는 인식은 앞으로 바뀌었으면 좋겠고 바뀌어갈 수 있도록 좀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저희가 알려드리는 게 진짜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안 도움이 되는지를 이제 잘 못 느끼면은 사실 그건 저희가 이제 조금 실패한 거다 생각을 하고, 그걸 했을 때 혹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은데, 사실 그게 한 번 했을 때 <laughs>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 움직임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힘드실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저도 힘들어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 그 운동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는, 그러니까 한번 다쳤을 때 사람들이 이제 뭐 은근히 이제 인대 늘어났다 그래서 인대만 상했다고 생각하는데, 인대가 늘어날 정도의 손상이면 주변의 근육이나 다른 부분에도 다 손상이 있어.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의사 선생님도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잘 안 해주고, 환자분들 그런 얘기를 처음 들어보니까 그게 이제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잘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다치고 나면 느끼시겠지만은 만약에 이제 발목을 다쳤다고 생각하면 아프니까 안 아프게 걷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안 아프게 걸으려고 하면 당연히 정상적인 움직임이 안 나오니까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틀어지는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빨리 치료를 해서 그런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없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몰라서 저희가 재활치료 하자고 하면 거부감을 느끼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다치고 나면 이렇게 잘 안, 처음에 이제 치료가 좀 잘못됐을 때 이제 자주 계속 삐끗삐끗 하시는 분들이 생겨요.
네.
그게 이제 발목 불안정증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영상을 제작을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발목 불안정성은 쉽게 말해서 발목을 자주 삐끗해서 그게 만성적으로 불안정이 이어진다는 건데, 그렇게 만성 불안정성이 생길 경우에는 발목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많은데 이제 그 기능들이 다 떨어지게 되고, 그 기능 중에 하나인 고유수용성 감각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 고유수용성 감각은 외부에서의 자극을 감지를 해서 그 자극을 뇌로 전달을 해서 그 뇌에서 그 자극에 대한 적절한 대처와 반응을 다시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우리가 외부에서 걷다가 발목을 삐끗하려고 할 때, 그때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몸이 자동으로 반응을 해서 몸을 바로 잡고자 하죠. 그런 반응이나 아니면 우리가 자갈밭이나 침대와 같이 약간 좀 불안정한 지면, 푹신한 지면을 걸을 때도 우리가 의식하지 않는 사이에 그런 고유수용 감각 세포들이 활성화되면서 발목이 흔들리니까 이거를 제 위치에 놓으려고 안정화시키려고 계속 활동을 합니다. 이런 고유수용 감각 같은 기능들은 발바닥 안에 있는 작은 근육이나 발목 관절 자체에 세포들이 분포를 하는데, 발목을 다치게 되면 이런 감각들의 기능이 되게 떨어지게 되고, 이런 떨어진 기능들은 자연적으로 회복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감각들을 살려서 다시 앞으로 안 다치게끔 해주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고유 수용성 감각 회복이 느려지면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발목을 이제 자주 다칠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처음에는 그냥 늘어났다, 손상됐다 정도지만 좀 시간이 지나서 몇 번 다치다 보면 완전 파열이나 골절 같은 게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laughs> 불행한 사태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을 처음 다쳤을 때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 좀 어려운 얘기 했고 뭐 이런저런 얘기 했지만 그 마지막으로 이제 환자분께 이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네, 오늘 운동치료와 발목 불안정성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꼭 전달해드리고 싶은 점은 어느 부위든지 아프면 병을 키우지 마시고, 초기에 좀 이거를 잘 진단할 수 있는 병원, 그리고 잘 치료할 수 있는 병원에 가셔가지고 초기 관리를 잘 하시라는 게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내 몸이 낫기 위해서는 내 몸에 적절한 필요한 운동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꼭 그런 점들은 운동 전문가와 함께 운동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리하자면 이 통증이라는 거는 몸에서 주는 신호입니다. 신호가 왔는데 신호를 무시하면, 교통사고도 그렇지만 신호를 무시하면 사고가 날 수 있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통증이라는 신호를 주면 그걸 잘 캐치해서 고치면 좋은데, 환자분이 통증이 왔을 때 스스로 그걸 캐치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왜 그런지 찾아드리고 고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병원에서 모든 걸 치료해 드릴 수는 없어요. 저희가 도와드리는 거고 스스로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